결과 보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숭실대. 또또또또또. 간다 간다. 간다 간다. 볼게요. 지금 5시 조금 넘었는데 한양대가 발표가 났다고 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기 발표까지는 좋은데 딱히 그냥 카드 한 장 남아서 쓴 거라 딱히 붙을 거라는 기대는 안 합니다. 붙으면 더 이상해. 과연! 안 붙을 걸 알지만 그래도 붙었으면 좋겠는 진짜 최고 우주 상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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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화성까지 날아가는 우주 상향 결과 보겠습니다. 어? 아. 오케이. <laughs> 근데 불합격할 줄 알았어. 그래도 슬프다. <laughs> 오케이. 근데 진짜 우주 상향으로 쓴 거라 딱히 그렇게 마음이 아프진 않아요. 네. 다른 거 붙으면 되니까. 오케이. 안녕. 아기 사자는 못 되는 걸로. <laughs> 그래도 조금은 기대했는데 아쉽구만. 오늘은 12월 13일 발표 나는 날이고요. 숭실대학교 10시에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떨리는구만. 근데 붙진 않을 것 같고 잘하면 예비? 근데 예비도 솔직히 뜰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? 어제 떴나? 일단은 보겠습니다. 어떡해. 아, 나 진짜 긴장해서 배가 너무 아파. 일단 한번 볼게요. 숭실대. 예비 아니면 불합격. 아하. 괜찮아. 어차피 갈 생각 1도 없었어. 하, 그래도 슬프다. <laughs> 오케이. 오늘 남은 일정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나 갈 생각 없었어. 갈 생각 없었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바이바이.
짜잔. 끝. 일단 부산대 1붙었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가보자고요. <laughs> 또또또또또. 아. 간다 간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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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감사합니다. 안녕. 나도 이제 이거 입을 거야. <laughs> 경북대로 바로 가겠습니다. 간디 간디. <laughs> 예비네. 예비 13번 좋겠다.
맛있게 먹어보자.
잘 먹을게.
그래.
저는 집에 돌아와서 마지막 발표 국민대학교 수시 모집 합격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해볼게요. 근데 이거는 예비 아니면 불합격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미 부산대가 붙었기 때문에 예비가 뜨든 불합격이 뜨든 기분이 하나도 안 나빠요. 볼게요. 불합격. 예비 58번이 돌아오는 번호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안 궁금해요. 하하. 국민대도 이렇게 보내주겠습니다. 안녕. 오늘 12월 16일이고 오늘은 수시 모집 합격한 거 온라인 문서 등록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온라인 문서 등록해볼게요. 수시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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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서 등록! 네? 아, 문서 등록 완료했습니다. 야호! 이렇게 저는 부산대 2호 학번으로 다니게 됐습니다.